안녕하세요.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2024년 갑진년 1월, 2월, 3월달 음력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원숭이띠 말씀을 드릴게요. 원숭이띠 머리는 좋고 또 재주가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깨가 맑죠. 그리고 또 외로운 사주를 가지고 있고 본인이 노력하는 것보다는 의외로 이렇게 한탕 이런 거를 좀 요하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그리고 원숭이띠 분들이 삼재, 나가는 삼재에 해당이 되죠. 나가는 삼재에 갑진년을 만나니까 합의는 드는 시기예요. 그렇지만 상반기에는 원숭이띠 분들이 전체적으로 조심을 하셔야 돼요. 삼재가 나가면서 해운년으로 1월, 2월, 3월달 상반기에는 인간의 풍파가 따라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손재로 이어질 수가 있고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고 금전적 손해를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나이별로 보면 33살 임신생 같은 경우에는 사고수가 보여요. 나이는 어리지만 운전 조심을 하셔야 되고 유동성 있는 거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기분이 안 좋다고 해서 사람하고 마찰, 부딪혔다가는 깨지는 상황이에요. 금전 깨지고 사고, 그 다음에 관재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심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0살 임신생 분들이 자손운이 들어와 있어요. 삼신은 들어와 있습니다. 자손을 얻고자 하시면은 시기적으로는 괜찮고요. 또 문서를 잡는 거는 1월, 2월 달에 피해서 3월 달에 잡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를 하시는 것도 1월, 2월 달에는 손재고요. 3월 달에는 금전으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성으로 부딪히고 하시는 것도 1, 2월 달에는 강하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숭이띠 33살 임신생분들은 1, 2월 달은 무조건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 사고, 이성, 또 부부간에 조심하시고요. 또 될 수 있으면 사고를 안 치고 일을 안 벌리는 게 좋습니다. 사업적으로 투자 이런 것들은 1, 2월 달 넘어가고 3월 달에 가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또 삼재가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삼재보다는 나가는 삼재가 더 치기 마련이에요. 그러다 보면 본인이 조심 안 하면 구설, 시비 다툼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45 경신생 같은 경우에는 부부간의 바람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또 금전의 풍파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운은 들어오는데 이게 삼재로 인해서 뭔가가 자꾸 이렇게 어긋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45 경신생 같은 경우에는 문서를 잡을 때도 신중하셔야 되고요. 사업을 시작을 하실 때도 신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성 간에 부부 간에도 좀 신중하게 좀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내가 무턱대고 넘어갔다가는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상황이 되고요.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또 앉은 자리가 산란해서 변동을 줘야 되시는 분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변동이 안 되는 부분들은 1, 2월 달 좀 넘기면 3월 달에는 변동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문서운도 따라오는 시기고 직장의 변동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앉은 자리는 변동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문서를 잡으려고 그러면 1, 2월 달에는 손재로 들어오는 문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문서 잡는 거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사춘기 자손이 있는 분들 사고 수 있습니다. 요즘 애들 너무 무서워요. 사고들을 많이 치기 때문에 내 자손이 어떤 상황인지 판단을 잘 하시고 자손을 둘러보세요. 45 경신생 분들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참고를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이것저것 시끄럽고 부딪히고 인간바람이 일어날 때는요, 뭐 사고수도 있고 간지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은 그래도 2024년 상반기 시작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삼재보다도 45 경신생 분들은 삼재는 꼭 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쉬운이고 무신생, 운이 들어올 적에는 맨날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운이 들어올 적에는 10년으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쉬운이고 무신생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금전을 버는 데 있어가지고 57부터 67세까지가 금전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예요. 그리고 61 회갑, 그 다음에 뭐 67세가 되면 그때 가서는 건강을 내가 위주로 풀어가는 것이지 금전을 벌자고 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쉬운이고 무신생 같은 경우에는 삼재가 나가는 삼재, 또 성주가 들어오는 해고, 또 갑진년이기 때문에 합의가 드는 시기예요. 그러면 운만 잘 열어주면은 우리가 대박이 날 수 있는 해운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운이 들어오면서 문서가 들어오고요. 또 안 되던 사업이나 영업 장사 문이 열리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고, 상승해서 올라가는 운이기 때문에 인간의 귀인도 따라주는 시기죠. 여적지는 나를 피해를 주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본인 주위에 물갈이가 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금전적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사업적으로 도움을 줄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방면에서 본인한테 귀인이 될 수 있는 분들이 도와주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쉬운이고 무신생 같은 경우에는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의 덕도 없고 동기간의 덕도 없고 또 가정을 이루어가는데도 힘들었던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57세 지금 운이 들어오면 어떻게 안 됐던 것들 다 보상을 받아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57 무신생분들 문서운 들어오고요. 사업은 들어오고요. 또 변동이 안 됐던 것들이 변동이 될 수가 있고 귀인운 그리고 횡재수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57 무신생은 첫 코 1, 2, 3월 음력 얘기하는 겁니다. 문 잘 열어서 가신다 그러면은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여적진 안 됐지만 대박을 칠 수 있는 그런 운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69 병신생 건강에 좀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고수도 보여지고 있고요. 칼이 대고 가는 수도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건강을 조금 챙겨라. 괜히 건강으로 인해서 힘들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문서, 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내가 새로 잡는 문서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변동을 주는 문서, 그러니까 집문서, 사업문서, 영업문서, 장사문서 뭐 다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서를 변동을 주고자 하시는 분들은 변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고요. 투자를 했을 때는 손재수로 따라올 수가 있어요. 문서 잡고 내가 노력해서 가는 거는 득이 되지만 횡재수를 바라고 움직이는 금전에 있어서는 손재로 연결될 수가 있고요. 인간 조심하라 소리가 나와요. 괜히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의 손실이 따라오는 상황이고 어떤 사람이든 간에 본인한테 다 손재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고수 들어와 있어요. 운전하시는 분들 조심을 하시고요. 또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위험한 일을 한다던가 하시는 분들 이게 사고수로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는 거는 1월, 2월 달은 무조건 안 됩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3월 달에는 문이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3월 달에 가서 문서를 잡고 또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고 또 사업을 진행을 하시는 거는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손으로는 바람이 일어나는 상황이에요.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원숭이띠 음력 1월, 2월, 3월 운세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연월 일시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좋은 거보다는 안 좋은 게 더 잘 맞을 수 있어요. 그리고 새로 시작하는 한 해 1, 2, 3월달 상반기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원숭이띠 분들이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좋은 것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내가 손해볼 수 있는 거 또 안 좋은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안 좋은 부분들을 본인들이 새겨 두셨다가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대비를 하시면 큰 손해를 보는 거를 막을 수가 있고요. 돈을 더 벌 수 있는 기회를 또 잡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시기에 문서를 잡고 어느 시기에 내가 변동을 줘야 되고 어느 시기에 내가 운을 받아야 되는지는 참고를 하셔서 2024년 갑진년 상반기를 시작을 하신다 그러면은 다른 띠보다 더 좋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